자, 사 차 방정식의 두 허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물어봤네. 사 차 방정식의 근을 직접 구해야 되는데 사 차 방정식 근을 어, 판별하기, 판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인수정리랑 조립제법이죠. 도대체 이 주어진 x자리에 무엇을 넣으면 영 될지를 찾아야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 삼 중에 보통 실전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데 원칙적으로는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 일의 약수죠. 일 분의 상수항의 약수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하나가 답이 나오죠. 일반적으로. 쌤이 어, 보니까 음, x에다가 음, 얼마? 일을 넣으면 영이 될 것 같네요. x 일 넣더니만 한번 넣어보자. 일, x 일 넣더니만 마삼, x 일 넣더니만 마이너스 일이 되고 x 일 넣더니만 더하기 십삼이 되고 마이너스 십이 되면서 는 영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어, 그렇죠. x에 일 넣으니까 영 된다는 말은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잖아. x 마이너스 일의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구해볼까요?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 되고 마이너스 일에 십삼, 마이너스 십일 되네. 자, 조립제법으로 한번 가보자고. 영되게 만들 값이 지금 일이었으니까 제일 앞에 떨어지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마지막은 당연히 나누어 떨어지고 이렇게 되겠죠. 요 자리에 갈 놈이 누구야? 그러니까 x의 세제곱에, 맞죠? 마이너스 이 x의 제곱에 마삼 x의 플러스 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게 이제 삼 차인데 요 삼 차를 풀기 위해서 또 영되게 만들 값 또 찾아봐야 될 거 아니야. 맞습니까? x의 셈이 이를 한번 넣어볼까? 팔. 맞죠? 이 넣으면 팔, 팔 되고 어, 마이너스 팔. 아, 요거는 영이 되는 게 안 되네. 이라는 놈은 인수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x의 셈을 어, 이제 뭐 마이너스 뭐 삼을 한번 넣을까? 삼, 삼 넣으니까 이십칠, 삼 넣으니까 마이너스 십팔이 됩니까? 이렇게. 맞죠? 마이너스 구가 되고 플러스 십이 되고 이렇게. 어? 그러면은 안 되나? 삼 넣었더니만, 아, 삼 당연히 안 되겠죠. 약수에 삼이 없으니까. 미안해. 뭐해, 뭐야, 뭐 내야 되는 거야? 음, 마이너스 일을 한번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팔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일 넣었더니만 사, 이, 팔, 마이너스 팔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일을 넣었더니만, 맞죠? 플러스 육이 되면서, 아, 영이 되는 게 맞네. 자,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었더니만 영 됐단 말이야. 맞지? 그럼 요 놈은 또다시 뭐, 어떤 인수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 요 놈은 또다시 x 플러스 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고, 또 어떻게 인수가 되는지 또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맞죠? 자, 그러니까 요 놈 바로 연결해서 풀면 되겠네. 요 놈이 X 플러스 일을 인수 가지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 자, 떨어지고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더하니까 마사 플러스 육이 되면 삼. 그 다음에 곱하니까 어, 왜 안 떨어지지? 마이너스 이 떨어지고 마이너스 이 맞죠? 더, 더하니까 마이너스. 계산도 못하고 왜 이래? 팔이죠, 팔. 큰일 날 뻔했네. 곱하니까 플러스 팔, 그 다음에 플러스 오, 마이너스 십이로 되는 거죠. 당연히 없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자, 요 자리에 들어갈 식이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엑스에 플러스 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자, 저놈은 인수분해 했더니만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요렇게 되었는데, 요 놈은 x제곱에 마이너스 사엑스에 플러스 오인데 또다시 마치 인수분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안 됩니다. 요 놈에서 허근이 나옵니다. 요게 영 되기 위해서는 사 차 영 되기 위해서는 x equal 얼마야? 일이 되거나 요게 영 돼야 되니까 또는 x equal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며 요 놈이 영 되는 x값 두 개가 나올 건데 그게 허근이잖아. 그 허근 두 개가 알파 베타인 거야. 요 놈의 두 근이 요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허근인데 그게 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러니까 또다시 근과 계수 관계를 쓰는 거지. 두 근의 합은 요 놈분의 요 놈 해서 사가 될 것이고 두 근의 곱은 얼마입니까? 오가 될 것이고 이렇게. 내가 지금 어, 마지막에 알고 싶은 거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니까 근과 아, 요거는 뭐야? 곱셈 공식의 변형이죠. 적어보자. 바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완전 제곱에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될 거니까 대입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집어넣으니까 십육이 되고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십이 돼가지고 원하는 답은 육이라는 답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